전 감자이고요. 오늘은 챗지피티의 브라우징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징 기능을 간단히 설명을 하면 챗지피티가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최신 정보도 가지고 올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일단 화면처럼 챗GPT 플러스 사용자만 가능하고요. 세팅은 여러분들의 프로필 이름, 그리고 Settings, 그리고 Beta Features의 웹 브라우징이라고 있습니다. 요 놈을 키면 되고요. 아쉽게도 무료로 챗지피티를 사용하고 있는 지피티 삼 점 오에서는 플러그인도 안되고 웹 브라우징도 현재는 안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중에 나는 챗GPT 플러스를 구독해서 쓰고 있다, 그런데도 안 뜬다 라고 하면은 제가 듣기론 이번 주부터 모든 챗GPT 플러스 사용자들에게 웹 브라우징과 플러그인이 열린다고 하니 좀 기다려 보시면 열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Beta Features의 웹 브라우징 스위치를 켜 놓고요. 자, 그리고 채팅방에서 지피티포를 선택을 하면 지피티포는 현재는 세 개의 선택이 있습니다. 디폴트 값과 웹 브라우징 그리고 plugins 이렇게 있습니다. Plugins는 제가 차근차근 다뤄볼 예정이고요. 디폴트와 브라우징, 요 브라우징 요걸 켜야 최신 정보들을 인터넷에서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구본 모양 떴죠. 요게 브라우징이고요. 여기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죠. 지난주 대한민국의 중요한 경제 뉴스 다섯 가지 제목과 출처를 알려줘 라고 하면 요 상단에 보면은 웹 브라우징이라고 되어 있고요. 브라우징 찾고요. 그리고 클릭해서 링크를 들어가서 컨텐츠를 읽고 그리고 다시 최근 페이지로 가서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답변이 나오는데 아, 일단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뉴스는 찾지 못했다 라고 나오는데요. 자, 여기 보면 로이터의 정보들을 가지고 왔네요. 여기 일자 요 놈을 클릭하면 어, 출처가 요렇게 나오니까 일단 저의 생각에는 팩트 체크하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한국 언론사의 기사를 좀 뽑고 싶었는데 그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순간적으로 저한테 두 가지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피티포의 디폴트로 했을 때 동일한 질문을 하면 진짜 안 되나? 네, 보시면은 웹 브라우징 기능을 키지 않는 이상은 답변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신 정보는 무조건 웹 브라우징을 키고 하는 것이 유리하다. 두 번째는, 아니 그럼 Bing AI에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속도도 훨씬 빠르잖아. 맞습니다.
요런 컨텐츠들은 빙이 훨씬 더 빠르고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링크들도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단순한 뉴스 기사들은 빙 에이아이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속도도 느리고 어차피 빙 에이아이랑 비슷한데 얘는 어디 쓰느냐 라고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데이터를 가공해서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낼 때는 빙 에이아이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빙 에이아이는 프롬프트가 잘 먹지 않아요. 자, 예를 들면은 스마트폰 중독 관련해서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발표된 에스씨아이급 논문 다섯 개를 찾아주고 표로 출력해주는데 표의 형식은 이래 라고 제가 물어보면 얘가 찾겠죠. 자, 요렇게 결과가 나왔고요. 요 논문 제목을 제가 복사해서 검색에 넣어봤더니 검색도 되고 출처도 유효합니다. 그리고 주요 내용 옆에는 팩트 체크를 할 수 있게 요렇게 또 뒤에 논문도 클릭하면 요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챗지피티를 사용하면서 걱정했던 hallucination, 즉 환각 현상도 방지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프롬프트대로 답변을 충실하게 하는데 빙 에이아이의 경우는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었는데 보시면 어, 성의가 없어. 내가 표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표로 안 만들어주고 이렇게 약간 관련성도 의심받는 내용들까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일 날씨가 어때? 뭐 경제 뉴스가 최근에 어떻냐? 요런 것들은 빙 에이아이가 훨씬 더 좋을지 모르겠지만 뭔가 프롬프트를 깊이 사용해서 답변을 출력할 때는 지피티포의 웹 브라우징이 훨씬 더 좋더라. 그리고 팩트체크가 가능해서 좋더라 라는 생각도 들고요. 갑자기 촬영하면서 요런 게 궁금해졌습니다. 바드. 바드에서 동일한 프롬프트를 넣게 되면 답변이 나왔는데 출처가 다 똑같잖아요. 그리고 막상 들어가면 뭐야, 별 관련도 없는 출처를 알려주고, 그리고 논문 제목도 동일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요런 게 비슷할 수도 있네요. 요게 김태량이라는 저자가 쓴 건데, 네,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답변을 신뢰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웹 브라우징을 하는 과정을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들어갑니다. 빙 에이아이나 바드에 비해서 많은 시간이 들어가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단순 질문이면 빙 AI, 그런데 프롬프트를 많이 먹여야 되는 질문이면 웹 브라우징, 요 정도 추천드리고요. 바드가 속도도 빠르고 무료고 한글도 잘 되고 좋긴 한데 아직 팩트체크 부분에서는 챗지피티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신 정보에 많은 프롬프트를 먹여서 시간 좀 걸리지만 좋은 정보를 찾고 싶다. 챗GPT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